너에게만 말할게. 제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. 와인잔을 손끝으로 굴리며 나는 오랜 친구에게 속삭이듯 말을 꺼냈다. 평생 숨겨온 비밀을 내뱉는 순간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다. 마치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길로 발을 들이는 것 같았다. 혹시 네가 상상하는 그 사람일 거야. 남편이 아니라 바로 그 아이, 내 새아들. 그 순간 친구의 눈이 커다랗게 흔들렸다. 그녀의 놀란 표정 속에서 나는 잠시 두려웠지만 동시에 알 수 없는 해방감을 느꼈다. 비밀의 문을 열어젖힌 듯 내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. 처음엔 나도 믿을 수 없었어. 하지만 그날 난 내 안에서 낯선 떨림을 감추지 못했어. 나는 40을 훌쩍 넘기고 어느덧 55이 되었어. 거울 속에 나는 더 이상 풋풋한 여자가 아니지만 세월이 선물한 깊은 눈빛과 여유 있는 미소가 있다는 걸 잘 알고 있었지. 사람들은 여전히 나를 아름답다고 말해주곤 했어. 남편은 늘 바빴고 집은 언제나 적막했어. 그런 내 일상 속에 25살의 새아들이 들어왔을 때 처음엔 단순히 남편의 아들로만 보였어. 긴장한 미소, 조금 서툰 몸짓, 그리고 어딘가 외로운 눈빛. 그 아이는 내가 젊었을 때 보았던 세상 앞에서 아직 다 굳지 않은 한 청년의 얼굴을 하고 있었지. 어머니, 저 괜찮아요. 혼자 지낼 수 있어요. 그가 어색하게 나에게 미소를 보낼 때마다 나는 알 수 없는 울림을 느꼈어. 단순한 연민이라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지. 친구야, 그때부터였어. 식탁에서의 짧은 시선, 복도에서 스치듯 닿은 손끝, 그리고 우연히 마주친 눈동자. 나는 그 눈 속에서 오래 잊었던 떨림을 다시 찾게 되었어. 혹시 네가 지금 내 이야기를 듣고 있다면 그 시선이라는 단어를 마음속에 남겨줘. 네 생각은 어때? 댓글에 시선이라고 적어주면 좋겠어. 그리고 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구독해줘. 그날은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밤이었어. 남편은 출장으로 집을 비웠고 집안엔 나와 새아들만 남아 있었지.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와 적막이 묘하게 얽히며 공기는 한층 더 짙게 가라앉아 있었어. 나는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었고 그는 젖은 머리로 수건을 들고 내려왔어. 흰 티셔츠가 빗물에 젖어 살짝 달라붙어 있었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내 눈길을 사로잡았어. 나도 모르게 시선을 거두려 했지만 이미 늦었지.
추우시죠? 난 괜찮은데 혹시 따뜻한 차 끓여드릴까요? 그의 낮고 진중한 목소리가 방 안을 채웠어. 순간 심장이 더 세게 뛰는 걸 느꼈지. 찻잔을 건네는 그의 손끝이 내 손에 닿았을 때 나는 숨을 멈출 뻔했어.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따스한 온기가 오래도록 남아있더라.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대화를 이어갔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알 수 없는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어. 친구야, 그때 나는 깨달았어. 그와의 거리는 생각보다 훨씬 가까웠다는 걸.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는 점점 서로의 존재를 의식하게 되었어. 식탁에서 마주 앉아 밥을 먹을 때 나는 늘 그의 젓가락이 움직이는 방향을 따라가곤 했지. 우연처럼 겹치는 순간마다 두근거림은 감출 수 없이 커졌어. 어느 날 저녁, 전등이 고장나서 복도가 어두워졌을 때였어. 그와 동시에 같은 정우를 손대려다 손등이 맞닿았어. 순간 숨이 멎는 듯 했지. 어둠 속에서 그의 눈동자가 은은히 빛나며 나를 바라보고 있었거든. 죄송해요. 놀라셨죠? 그의 목소리는 낮게 깔렸고 미묘하게 떨리고 있었어. 하지만 그 떨림은 나의 것과 닮아 있었지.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안쪽에서는 이미 금이 가기 시작했어. 그 금은 점점 더 크게 번져나가고 있었고 마치 언제든 무너질 듯한 벽 같았어. 친구야, 그날 이후로 나는 매 순간을 숨결로 기억해. 너무 가까워서 들려오는 그의 숨, 내 가슴을 흔드는 그 울림. 혹시 너도 그 느낌을 알고 있니? 댓글에 숨결이라고 남겨주면 나와 같은 떨림을 느낄 수 있을 거야. 친구야, 모든 게 조심스러운 균형 위에 있었어. 그런데 어느 날 그 균형이 흔들려 버렸지. 남편이 예정보다 일찍 집에 돌아온 거야. 나는 부엌에서 요리를 하고 있었고, 새아들은 나를 도우며 옆에서 채소를 다듬고 있었어. 별것 아닌 장면이었지만 그 순간의 공기는 너무 따뜻했고 서로의 손길이 닿을 듯 가까웠어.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렸지. 여보, 나 왔어. 낯선 긴장감이 집 안을 꽉 채웠어. 우리는 동시에 서로를 바라보다가 재빨리 거리를 두었어. 하지만 내 심장은 이미 들켜버린 듯 크게 뛰고 있었어. 남편은 아무 의심 없이 웃으며 다가왔지만 나는 손에 든 칼을 내려놓는 순간까지 손이 떨리고 있었어. 혹시라도 그 미묘한 기류가 드러나 버릴까봐 숨조차 고르기 힘들었지.
그날 밤 나는 거울 앞에서 스스로를 책망했어. 안 돼. 이건 절대 안 돼. 하지만 마음은 이미 다른 길을 가고 있었어. 그가 내 안에서 피워낸 떨림을 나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어. 그날 밤은 유난히도 고요했어. 남편은 출장으로 떠나 있었고 집은 다시 우리 둘만의 공간이 되었지. 창밖에서 바람이 나무잎을 스치며 속삭이고 있었고 그 소리가 내 가슴 두근거림과 어울려 더 크게 울렸어. 나는 거실에서 책을 펼쳤지만 글자 하나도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. 발자국 소리가 가까워졌고 고개를 들자 그가 서 있었어. 말없이, 하지만 분명한 떨림을 품은 눈빛으로. 어머니, 그가 내 이름 대신 그렇게 부른 순간 나는 더 이상 숨을 곳이 없다는 걸 알았어. 그는 조심스럽게 다가와 내 손등을 감싸쥐었어. 따뜻한 온기가 내 피부를 타고 번져갔고 나는 눈을 감아버렸지. 피할 수 없는 파도처럼 그 감정은 나를 덮쳐왔어. 짧지만 깊은 정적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숨결을 나누었어. 입술이 닿기 직전의 순간 세상은 멈춘 듯 했고 내 심장은 미친 듯 뛰고 있었지. 그 떨림 속에서 나는 깨달았어. 이건 금지된 감정이지만 동시에 너무나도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순간이라는 걸. 친구야, 나는 그 밤을 잊을 수 없어. 그와 나 사이를 가른 건 단어 하나뿐이었어. 욕망. 혹시 너라면 어땠을까? 댓글에 욕망이라고 적어주고 내 이야기가 계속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줘. 그날 이후 우리는 서로를 피하려 했어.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식탁에서는 평범한 대화만 오갔지. 하지만 눈길이 스칠 때마다 나는 숨을 고르는데 온 힘을 다해야 했어. 그도 나와 같았을 거야. 웃으려 애쓰면서도 그의 눈동자에는 설명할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거든. 우리는 서로의 마음을 알면서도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어. 단 한마디 말이 모든 걸 무너뜨릴 것 같았으니까. 밤마다 거울 앞에 서면 내 얼굴은 낯설었어. 오래 잊고 있던 여자의 얼굴이 비치고 있었거든. 나는 그 모습을 부정하고 싶으면서도 동시에 놓치고 싶지 않았어. 친구야, 참 이상하지? 나를 흔든 건 단순한 젊음이 아니었어. 오히려 그 안에서 내가 잃어버린 설렘, 잊었던 나 자신을 본 거야. 하지만 이 길을 계속 걸어간다면 무엇을 잃게 될까 두려웠어. 친구야, 이제 너만이 내 비밀을 알고 있어. 모든 순간을 되돌아보면 나는 그 밤과 그의 시선 속에서 살아있음을 느꼈어. 금지된 감정이었지만 동시에 나 자신을 마주하게 한 시간이었지. 그와 나 사이에는 여전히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.
하지만 그 벽 너머로 느껴지는 떨림, 숨결, 그리고 마음의 울림은 영원히 내 안에 남아있을 거야. 나는 오늘도 거울 앞에 서서 미소 지어보지만 그날의 떨림을 잊을 순 없어. 삶은 계속되지만 마음 한켠에는 언제나 그 감정이 자리하고 있지. 친구야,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도 어딘가에 숨겨진 마음의 떨림을 느꼈기를 바라. 댓글에 울림이라고 남겨주고 내 이야기를 계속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. 때로는 금지된 감정이 우리를 가장 살아있게 만든다는 걸 나는 이제 안다.